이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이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방주에서 나왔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언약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세우신 언약을 우리가 무슨 언약이라고 부르죠? 네, 무지개 언약. 무지개 언약이라고 할 때 당시 고대 근동 아시아 사람들에게 무지개 언약은 조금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 아시아 지역에서는 두 나라 간의 조약을 맺을 때 어떻게 조약을 맺냐면 각자가 가지고 있는 활을, 이렇게 생긴 활이 있죠. 그 활을 줍니다. 내 활을 준다는 건 뭐냐면 내가 이 활로 너를 공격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 활을 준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만일에 내가 너를 공격하면 내가 준 활로 나를 쏘아 죽여도 괜찮다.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 아시아에서는 서로 활을 주고 받으면서 그 가운데 언약이 맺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고대 근동 아시아의 그런 언약의 그것을 알고 나면 하나님이 무지개라는 것을 이 땅에 주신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무지개는 활 모양이죠. 그런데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대 근동 아시아에 살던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활을, 무지개를 통해서 그 모양을 주시면서 언약을 주셨다는 건 하나님이 다시는 이 땅을 물로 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내가 내 언약을 어겼을 때는 이 활로 또 하면서 그렇게까지 하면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실 필요가 없는 분이셔요. 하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이 하나님 스스로가 약속을 지키고 하시는 분이시고 굳이 사람들에게 그런 언약을 줄 필요가 없는 분인데 하나님이 무지개를 언약으로 주십니다. 이것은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지켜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것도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우리와 약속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물 때문에 두렵습니다. 우리 물 때문에 두려우니까 우리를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시오. 이렇게 사람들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 죄악 가운데 모두 죽어가고 노아와 그 가족 가운데 가족만이 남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약속을 맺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노아의 그 후손들 모든 사람이 이 땅에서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사람에게만 맺은 것이 아니라 사람과 그와 함께한 모든 생물, 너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하면서 모든 생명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약속을 맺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의 그 사람에게 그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약속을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무지개를 바라볼 때 그 약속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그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무지개다 할 텐데, 이 무지개를 바라보는 사람, 무지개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무지개를 볼 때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안심하는 겁니다. 아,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구나. 그래서 무지개는 기쁨이죠. 무지개만 보면 안심이 되는 거예요. 아, 물이 오긴 오지만 이 땅 전체를 다 심판하지는 않겠구나. 그게 안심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무지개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무지개로 이 땅과의 언약을 맺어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언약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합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겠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판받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가 없는데요. 어떤 죄가 없냐면 심판받을 죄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죄가 없는데 어떤 죄가 없냐면 심판받을 죄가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여전히 연약해서 죄가 있죠. 실수도 하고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해서 뭐를 받지 않는다고요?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의 표 무지개가 심판을 받지 않는 우리에게는 십자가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함이 뭡니까? 죄에 대한 심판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우리 가운데 죄가 있지만 하나님이 그 죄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예수님과의 언약 때문에, 십자가의 언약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심판받을 죄가 없는 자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죄가 없다는 건 우리에게 큰 자유를 줍니다.
물론 이 세상 가운데서는 우리가 잘못을 범했으면 갚아야지요. 그래서 성경에 어, 제사, 여기 바깥에 나가면 구약의 오 대 제사를 정리한 표가 있어요. 한 장씩 가져가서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 오 대 제사 중에 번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속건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제사가 있는데 의미가 다 있지 않습니까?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제사를 드리는 건데요. 속건제는 이 죄를 범한 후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것을 갚아주는 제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범한 죄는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죄를 깨끗게 하시고 심판하지는 않으시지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혹시 내가 죄를 범했다면 그 죄에 또 그것을 갚아주는, 보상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혹 이 하나님 앞에 죄를 깨끗이 용서받은 걸 사람 앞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으니까 당신한테 갚을 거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렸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갚아야죠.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함 받은 자로, 그래서 마지막 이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받을 일이 없는 자로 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사람 앞에 심판받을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은혜 안에 늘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먼저 찾아오셔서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줄 필요가 없고 이 세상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죄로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자유고 하나님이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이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언약의 무지개를 주셨고, 다시는 이 땅 가운데 예수 믿는 자를 내가 심판하지 않고 구원하겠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 언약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겁니다. 언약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언약은 아는 사람만 아는 겁니다. 모르는 사람은 모르니까 아는 사람은 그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언약을 전해야 되겠죠. 그 언약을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언약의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언약의 하나님을 증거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구 장 뒷부분에 보니까 노아와 그 아들들 나옵니다. 노아의 허물이 나옵니다.
노아의 잘못이 나옵니다. 그런데 노아의 잘못 그 자체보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 노아의 허물을 드러낸 아들이 있고 노아의 허물을 덮은 아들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허물을 이 드러낸 아들에게는 저주를 명하셨고 노아의 그 허물을 덮은 아들들에게는 축복을 명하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셈과 함과 야벳으로 해서 어떤 인종의 구별을 이것으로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것으로 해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떤 인종은 더 차별받아야 된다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어느 피부색이나 어느 모든 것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하나님이 복을 명하셨고 허물을 드러내는 자에게 하나님이 저주를 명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허물을 덮어주는 자로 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에게 얘기해 주세요. 제가 당신의 허물을 덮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물론 때로는 허물을 분명하게 벌을 줘야 될 사명자들이 있습니다. 나라의 허물을 벌해야 될 사명자는 누굽니까? 판사겠지요. 예, 판사들은 허물을 벌해야 되고 학교에서 그 허물을 바로잡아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선생님. 가정에서 허물을 바로잡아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부모님. 하지만 허물을 바로잡는 것과 별개로 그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것, 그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사람 거울이 필요하죠. 우리가 얼굴은, 내 얼굴은 뭘 보고 알 수가 있습니까? 거울을 보고 알 수가 있어요. 거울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사람 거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 거울이요, 어떤 때는 볼록 거울이 있고 어떤 때는 오목 거울이 있어요. 어린 그 놀이동산에 가면 가끔 그런 거 있어요. 거울이 이렇게 생겨서 그 앞에 서면 길쭉해 보이고요. 어떤 이렇게 생긴 거울 앞에 서면 사람이 이렇게 뚱뚱해 보이죠. 그런데 옆에서 옆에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허물을 드러내고 허물을 지적하고 너는 안 돼, 너는 안 돼라고 말하면 이 사람은 뭡니까? 볼록 거울이에요. 좋은 사람 거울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 거울이 옆에 있으면 참 내가 건강하다가도 어 내가 이상하다, 내가 저렇게 길쭉했었나? 어 내가 저렇게 뚱뚱했었나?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옆에 건강한 사람 거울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건강한 사람 거울이 있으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청소년기와 사춘기 때 주변에 어떤 사람 거울이 있는가, 그 한마디가 참 큰 영향을 끼치죠. 그럴 때 옆에서 아, 넌 이걸 참 잘해. 아, 너는 이 부분을 참 잘해 하고 칭찬하고 그 부분을, 좋은 부분을 보여준다면 그가 아주 건강하게 그 분야로 잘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때 옆에서 야, 너 왜 이것도 이렇게 못하니? 아유, 너는 안 돼. 너는 못해. 하고서 계속 부정적인 이미지만 준다면 그 사람은 그 길 가운데 큰 일을 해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 주변에 좋은 사람 거울이 많게 하옵소서. 또 더 나아가서 내가 좋은 사람 거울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좋은 사람 거울이 되어주는 겁니다. 뭐라고 말해주면 너는 이런 거를 참 잘하는 사람이야. 너는 참 건강한 사람이야 하면서 그 사람에게 있는 건강한 구십오를 말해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구십오를 주목하라 나눴었죠. 예, 사람에게는 건강한 구십오가 있지만 연약한 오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혹 어떤 분들은 부모의 사명이 오를 자꾸 지적하는 게 부모의 사명이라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의 사명은 뭐냐면 구십오를 구십오만큼 이야기해 주고 오는 오만큼 얘기해 주는 게 이게 부모의 사명입니다. 구십오를 구십오만큼 이야기를 안 해주고 오만 이야기해 주면 사명의 한 부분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오만 계속 얘기해 주고 오가 마치 구십오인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굉장히 왜곡된 사람 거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사람 거울이 되는 법, 평소에 구십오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아, 너는 이런 점들이 참 좋아. 아, 자녀들이 학교 갔다 오겠습니다. 혹은 어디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갔다가 왔을 때, 야, 네가 와줘서 고맙다. 어떻게 보면 갔다 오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네가 와줘서 고맙다. 네가 아, 아침에 일어나줘서 고맙다. <laughs> 예, 안 일어나고 막 이렇게 계속 잘 수도 있는데 일어나면 일어난 것이 고맙다고 말해주면 또 때로 안 일어났을 때 왜 안 일어나 말하는 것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구십오를 구십오만큼 말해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비율을 생각해 보니까 아, 구십오를 조금 더 해줘야 되겠구나. 저도 말해준다 말해준다 노력을 했는데 어, 얼마나 말해줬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구십오만큼 얘기해 준 것 같아요? 어. <laughs> 여러분, 우리가 구십오를 구십오만큼 이야기해 주고 그리고 나서 오가 있을 때는 오를 이야기해 줘야 돼요. 근데 구십오를 이야기를 안 해주고 나서 오만 계속 얘기를 한다면 그것은 볼록 거울, 오목 거울, 잘못된 사람 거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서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늘 볼 때 좋은 사람 거울이 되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물어보세요. 제가 좋은 사람 거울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좋은 사람 거울이 되어주는 건 기본적으로 만날 때마다 와, 오늘은 이 사람의 좋은 점을 어떤 점을 이야기해 줄까? 아, 오늘은 우리 남편의, 우리 아내의, 엄마의, 아빠의 좋은 점을 어떤 좋은 점을 이야기해 줄까? 만났을 때 그걸 한 번 더 얘기해 주고 그걸 얘기해 주고, 아, 아빠는 나에게 이런 것들을 참 줘서 난 아빠가 좋아. 엄마는 이런 부분들이 참 좋아하고 그 부분을 늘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요, 허물을 덮어주는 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요, 허물을 덮어주는 자를 기뻐하셔요. 그거 허물을 드러내는 것 때는 언제냐면 내가 그것을 가르칠 위치에 있을 때. 자녀들은 부모를 가르칠 위치에 있습니까? 가르칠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가르칠 위치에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녀들이 이 노아의 허물을 드러냈을 때 하나님이 벌을 명하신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허물을 덮어주고 부모에게 좋은 것을 말해주는 게 자녀들의 사명입니다. 이 허물을 드러내주는 사명자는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길거리 가다가 아무나 만나서 그 사람의 허물을 다 지적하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사명으로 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나하고 좀 관계가 없는 어느 어느 모 권사님, 아, 모씨성을 권, 가진 권사님도 있군요. <laughs> 김 권사님, 이 권사님, 또 어떤 권사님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여러분의 사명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내가 가르치는 위치거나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신 위치가 아니면 모든 사람에 대해서 허물을 덮어주는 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 허물을 덮어주는 자의 우리의 사명을 늘 기억하는 건, 내가 허물을 말 안 해야지, 허물을 말 안 해야지 하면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자주 비유를 듭니다만 여러분, 종이컵에 이 종이 상자에 나쁜 공기가 있어요. 종이컵에. 그러면 그 공기를 어떻게 빼내냐면 압축을 시켜서 쫙 공기를 빼내면 컵이 어떻게 됩니까? 찌그러집니다. 찌그러지지 않고 그 안에 있는 나쁜 공기를 빼내는 방법은 뭐냐면 물을 붓는 겁니다. 물을 부으면 나쁜 공기가 빠져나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허물을 드러내지 말아야지, 드러내지 말아야지 그렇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말해줘야지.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드러내지 말아야지, 드러내지 말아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말해줘야지 하는 그 마음이 가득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십오를 주목하며 사는 것. 나 스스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나 스스로에 대해서 사단이 나를 속일 때가 있어요. 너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너는 못해, 너는 안 돼. 사단이 막 그렇게 말할 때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셨고 나에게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게 하실 거야. 믿음으로 나 자신의 구십오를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허물을 드러내는 자가 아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 오를 말하는 것이 사명이 아니라 구십오를 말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기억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노아를 보면서 노아의 삶 가운데 그가 연약함이 있을 때 그 자녀들이 노아를, 그 허물을 드러낸 아들은 저주를 받았고 그 허물을 덮어준 아들은, 아들들은 복, 복을 받은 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딜 가서나 허물을 덮어주는 자로, 좋은 사람 거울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